이천이십오 년 연말정산 일정과 필수 서류 준비, 공제 항목까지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정산은 일월 십오일부터 간소화 서비스가 오픈됩니다. 대부분의 회사는 일월 말까지 서류 제출을 요구하며 정산은 이월 급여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환급금은 대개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입금되지만 회사마다 제출 마감일이 다를 수 있으므로 정확한 마감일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감일을 놓치면 환급이 지연될 수 있으므로 이 주 전부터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올해는 새롭게 변경된 공제 항목도 있으니 더욱 꼼꼼히 챙기셔야 합니다. 연말정산을 준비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공인인증서, 그리고 작년 원천징수영수증입니다. 부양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주민등록등본이나 가족관계증명서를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한 의료비, 교육비, 주택청약, 기부금 영수증 등 공제 항목에 따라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영수증을 놓치셨더라도 오 년 이내에는 청구가 가능하므로 예전에 놓친 영수증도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홈택스 간소화 서비스는 연말정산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홈택스에 접속한 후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셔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하면 소득공제 자료를 쉽게 조회하고 피디에프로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일월 십오일에 바로 자료를 받지 마시고 이십 일 이후에 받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병원이나 카드사에서 자료를 늦게 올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공제 항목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본 공제는 본인과 배우자 각각 백오십만 원, 자녀는 이십 세 이하일 때 백오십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의료비는 총급여의 삼 퍼센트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 십오 퍼센트가 공제되며 교육비는 전액 십오 퍼센트가 공제됩니다. 신용카드 결제액은 천오백사십 퍼센트가 공제되며 월세는 월세액의 십오 퍼센트가 공제됩니다. 특히 올해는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의 공제율이 상승했으므로 지난해 카드 사용이 많으셨다면 추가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정된 세법을 잘 활용하시면 환급액을 크게 늘리실 수 있습니다. 결혼축하금 공제는 오십만 원, 월세 세액공제 한도는 칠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상향되었으며 자녀 세액공제도 확대되었습니다. 신용카드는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만 사용하고 그 이상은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월세 사시는 분들은 현금 영수증을 꼭 챙기시고 부모님의 의료비도 본인 부담이 삼 퍼센트 이상일 경우 큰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에서 보내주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상이 있을 경우 바로 수정 요청을 하셔야 하며 연말정산을 끝으로 모든 것이 마무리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출된 서류와 환급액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길 권장드립니다.